500년 조선 왕조실록에는 부록이 한 권 있었으니 왕의 승은을 못 입은 자 그 이름 원빈이니라.
내 이놈! 어서 이 손을 끌지 못할까?
아이 참.
무고한 사람을 이렇게
야야야, 노상방뇨. 너 노상방뇨한 주제에 뭐가 이렇게 말이 많여? 여기가 지금 내 집 안방인 줄 알아, 인마.
내 이놈! 내 정체가 뭔지 알고서도 네 놈이 큰 소리를 칠 것 같으냐?
아이, 나 참 진짜.
내가 바로 조선의 후궁 원빈이니라.
아이, 당신이 그 원빈?
이 트레이드 마크 핑크빛 잇몸 안 보이느냐?
야, 네가 무슨 원빈이야, 원빈은. 너 요거 볼래? 요거 봐봐, 요거. 딱, 딱, 딱. 너 요즘에 원빈 사칭하고 다니는 애들 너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지금? 너 그리고 생각을 해봐라. 후궁이 무슨 이런 데를 나오니?
마, 내 사실대로 다 얘기를 할게.
해야지.
어?
얘기해봐.
내 저작거리 나왔어. 너 어떻게 인간이 맨날 수라상 같이 좋은 것만 먹고 사니?
나와서. 아, 그렇지.
어? 내가 잠깐 나왔어. 돼지 껍다구가 먹고 싶어서. 근데 가게를 찾다가 길을 잃고 헤매다가 예.
노상방뇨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작거리 사거리에다가 아가씨가 다 큰 아가씨가 그냥 오줌을 아주 이름을 써놨어. 어?
네, 오빠, 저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저 정말 이번에 들어가면 나 못 나가거든요.
공갈 협박죄 추가.
마, 자식아, 이거 좀 풀어줘.
가만히 있어.
무엄하도다. 감히 이분이 어떤 분인 줄 알고 너희가 그렇게 망발을 하느냐?
좌회전 김상국 나 여기 있어.
내 이놈들! 너희들 목숨이 두렵지도 않은 게냐? 당장 풀어드리지 못할까?
빨리 안 들어가?
아유,
양팔복이 네가 양팔복이야? 부녀자 희롱. 야, 너 할짓 없어 임마. 80 먹은 할머니한테 커피를 마시자 그러냐? 어? 김육덕이 특수폭행 및 공공기물 파손. 아이고, 술 처먹었으면 곱게 집에 들어가지 마. 가만히 있는 임마. 장승한테 임마. 네가 뭐하러 효도리야. 왜 안 받을 걸어? 어?
걔가 먼저 시비 걸었거든요.
걔가 왜 시비를 거니 장승이. 야, 들어가. 아, 나 이제 안 되겠구만 이거. 야야, 들어가 빨리 들어가. 어?
어디 천한 것이.
들어가 임마. 조용히 있어.
웰컴입니다.
마마, 그래서 저희 이렇게 셋이 한 곳에 모인 게 얼마만입니까?
마마 묶여있는 거 아니었어?
이런 거 그냥 한두 번 묶여보냐? 금세 프로 귀신 같아. 어? 야, 궁궐에서도 너 막 주상 앞에서 묶여있는데.
마마, 근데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옵니다. 빨리 이곳을 탈출하셔야 되옵니다.
왜? 아따, 탈출!
탈출!
궁궐생활 the end! 이거 알려주면 어? 수라상도 game over! 어떻게 해?
마마, 이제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게 위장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장이요. That's a good idea. 시작합시다.
야간개장 왔냐? 야간개장 왔어? 어? 넌 여기가 놀이동산 같지? 어? 꿈과 희망이 가득해 너 혼자 지금. 어? 알았어, 내가 너한테 자유이용권을 줄게. 어?
무슨 자유용권이옵니까?
굿싸대기 자유이용권. 밤새 즐겨요 싸다고.
마마 하십시오. 포졸이 잠이 들었습니다.
포졸이?
저 포졸의 몸속에 이곳을 탈출할 수 있는 열쇠가
냄새가 납니다.
냄새?
난 느낄 수 있어요. 내가 갖고 올 거예요. 저리 비켜요.
예!
예!
마마, 이게 드디어 이거
드디어 먹을 수 있다. 예.
아, 무슨 냄새가 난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19.5도가 내 코를 자극한다. 긴장되고 초조할 땐 병나발. 난 이 상황을 지금 잊고 싶어.
세상에 이게 뭐야?
아, 좋습니다. 그 면회 시간은 5분입니다. 예.
마마 헌해관이 왔사옵니다.
김상구 얼굴이 반쪽이 됐구려.
내가 소녀 원래 이런 여자였습니다. 제발 가십시오. 가십시오. 내가
김상구 내 손 잡으시오.
참나.
김상구 내 손 잡으시오.
가란 말이야. 내 시주제에 무슨 사랑이야.
마음에 없는 소리 하지 마시오. 나만 사랑한다 그랬잖아. 나만 사랑한다. 그랬잖아. My sunshine, 나만의 햇살, 힘들고 지친 날 감싸줘요.
힘들고 지친 날 감싸줘요.
김상구, 김상구, 김상구,
내가
엄마,
김상구, 김상구,
어?
마마,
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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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김상구, 김상구 빨리 나오시오. 김상구, 빨리 나오시오. 김상구, 빨리 나오시오. 김상구,
내가 나만 두고 가지 마시오.
절대 두고 가지 않겠어.
시간 다
김상구.
가겠어, 내가.
됐습니다. 뭐야? 탈옥범이다!
이것들이 나만 두고 다 도망갔단 말이야. 내 이놈들 지구 끝까지 쫓아가리라. 어이,
조선왕조 500년. 조선왕조실록에는 부록이 한 권 있었으니 왕의 성은을 못 입은 자 그 이름 원빈이니라.
아, 그저 좌의정대감.
예.
이 날씨가 화창하니 연도 그냥 훨훨 잘 나는구려.
그러게 말이오, 김상궁.
아, 그런데 그 설날 전날에 잠이 들면은 눈썹이 하얘진다 그러던데 혹시 주무셨어?
앉았소.
이 눈썹이 희끗희끗한 것 같은데.
앉았소.
아유, 잤는데 뭘.
앉았다고 하는데 왜 자꾸만 잤다고 그러시오?
왜 화를 내 그래?
아, 나는 앉았다고 하지 않... 앉았습니다.
뭐가 이리 시끄럽습니까?
마마, 김상궁.
마마.
마마, 어제 수세 안 하셨사옵니까?
앉았습니다. 난 앉았어요.
잤는데 왜 그래? 아니 마마, 눈썹 어떻게 가운데만 이렇게 검었습니까?
이거 자다가 한 번 깼어. 딱 한 번. 새벽 3시 반에 오줌 매려가지고 한 번 깼어. 그냥 어? 신체 리듬이 정확하잖아.
마마.
이거 봐. 딱! 딱 나오잖아. 딱!
아유, 아유, 떨어지겠네. 아, 이게.
그 뭡니까?
아이, 저기 뭐 훨훨 나는 연 안 보이십니까?
나도 한번 좀 해봅시다.
아유, 이제 살살.
옛 생각 나네요. 예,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요. 아이, 잘난다.
저 연처럼 나도 하늘 높이 날아서 하늘에 사는 선녀라도 되었으면. 저년을 그냥 아주 그냥 뭐야 저거. 야, 두 개 저거 두 개. 이런 쌍.
맛이 없어서. 일단 저 새도 됐고 했는데 일단 저희 세배부터 받으시옵소서.
아이고, 친구 찌리 무슨 세배입니까?
그런 게 아니옵니다.
아닙니다, 마마.
좌의정대감
아이고, 예의도 바르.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마마.
그래요.
받으시옵소서.
아무쪼록 두 분도 건강하시고 새해. 아이, 무슨. 그래요. 내가 다 생각해 왔습니다.
아, 역시 우리 마마.
서운해하지 말아요. 내가 다 이렇게 꼼꼼한 사람이에요. 다 준비했어요.
뭐 많이 안 주셔도 되고요.
아, 여기 있다.
아, 예.
여기 있다. 여기 있네.
마마,
어? 1년 내내 한 업적이 뭐가 있다고 지금 어? 연휴 보너스는 따박따박 받아 처먹으려고 그냥 낯짝도 두껍다.
마마, 1년 동안 저희의 춘정은 그럼 한낱 장난에 불과했단 말씀.
난 있잖아, 세상에서 개기는 애 제일 싫어. 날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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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구 따구.
마마,
닥쳐라 닥쳐라.
마마, 마마.
김상궁, 이 뚱뚱한 계집애.
아니, 어디 그러시옵니까?
뭐 마마, 그나저나 오늘 주상전하께 새해 인사를 간다고 하지 않았사옵니까?
정말 참. 그래요. 네, 이번에는 주상전하께 직접 손수 떡국을 만들어드려서 환심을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마마, 저희가 다 준비해놨사옵니다.
아, 어찌 알고 세상에.
아이고,
렛츠 스타트! 시작합시다.
예, 마마.
예, 마마.
네.
아이고, 마마.
참 이런 말 하긴 참 뭐하지만 우리 어머니께서 참 만두를 잘 빚었어요.
예. 아.
옛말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만두를 잘 빚으면 이쁜 딸을 낳는다고.
옛말 믿을 거 하나도 없다고 참.
야! 됐냐? 어? 이제 속이 후련해? 어?
아닙니다만.
속이 후련하지 이제? 어? 참 나쁜 놈이야 이거. 내 이세의 꿈과 희망까지 무너뜨렸어 지금.
아유, 아유, 마마, 고정하시옵소서.
어?
아, 자식들가 좋은 날 왜 그러시오? 아유, 이게 맛있고 예쁘게만 생겼는데요, 뭘.
예쁘다고요?
예.
한번 자셔보십시오. 맛도 좋습니다.
마마, 아무런 맛이 나지 않사옵니다.
예?
미각을 잃은 것 같사옵니다, 마마.
아, 미각을 잃다니. 어? 아니,
아이고, 많다.
어?
미각을 잃은 것.
미각을 잃었다더니 간장은 왜 첫 찍어 먹어? 어? 막 김치를 올려 먹고 아주 만두 잡수실 줄 아네요. 예? 장합니다. 아이고 그냥 아주 잘한다. 이러다가 야 설날 다 지나고 한가위 오겠다. 어? 빨리 시작하자. 어? 다시 떡국 만들자.
예, 마.
Let's restart.
무.
늦어 늦어 지금 늦어. 옳지 옳지.
몰라 몰라. 야, 자, 됐네요.
그러게요.
이제 갑시다.
예, 마마.
예, 마마.
주상전환합시오.
주상전화가 여기 왜?
원빈, 내 맛있는 냄새에 끌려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냄새의 정체가 이것이 아니온지요.
오,
전하, 제가 먼저 기미를 보겠습니다. 맛있네. 괜찮네. 맛있네.
아니, 이 하얀 쌀떡은 백의민족의 혼이 담긴 조선의 땀이며, 이 소고기는 묵묵히 일하는 조선의 성실함이며, 이 고추의 매운맛은 조선의 강인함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내 이 맛을 그 얼마나 그리워했단 말인가.
황송하옵니다. 주상전하께서 이렇게 좋아하시니 앞으로 제가 이제 곁에서 평생이요. 평생 전하, 평생. 전하, 전하.
계산 끝난 거야. 알았어?
500년 조선왕조실록에는 부록이 한 권 있었으니 주상의 성은을 입지 못한 자 원빈이니라.
자, 이보게들, 이게 오늘 그 원빈 마마 생일 파티니까 어서 어서 그 늦지 않게 준비들 하시오.
자, 이것도 좀.
에? 알겠어, 알겠어.
김상궁, 근데 마마 생일 선물은 준비했습니까?
뭐 참. 아이, 바빠서 준비 못했습니다.
이거 또 혼자만 귀여움 받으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무슨 소리?
여기 다 있는 티가 납니다. 어디 좀 봅시다.
티가 나게 뭐? 아니, 보긴 뭘 본다?
아이 좀 보자 그래.
아이, 없습니다.
아이 좀 보자 그래.
아이, 없다 그래.
여기 어머니나 이게 뭐?
이 없다 그랬잖아.
아이,
원래 이런 거야, 원래.
아 여자 배가 이게 뭐?
이럴 수, 내 이놈 이거 다 가져가래. 이씨. 어서 어서 이들 보시오. 이따 원빈 마마가 오시면 다 같이 서프라이즈 하면서 이렇게 놀래켜드려야 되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헌해관.
준비하시오.
아이고 헌해관, 날 당최 어디로 끌고 가는 것이요?
마마, 오늘은 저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아, 그게 무슨?
사실 오래전부터 마마를 위해 이 순간을 준비해왔습니다.
헌해관, 사실 나도 헌해관을 예전부터 각별히 생각해왔습니다. 사실 여자로서 매력은 김상궁보다 내가 더 있지 않나.
서프라이즈! 야! 깜짝 놀랬지? 내 연기에 다들 놀랬지? 내가 헌해관이랑 그럴 리가 있어. 야, 내가 서프라이즈 재연 배우 출신 아니요.
어쩐지 전 진짜인 줄 알았어.
특히 우리 김상궁이 많이 놀랬을 겁니다. 예.
오늘 다 같이
풍악을 울려라!
네, 저희 궁궐 찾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에브리바디, 여러분들의 시간입니다. 나와주세요. 네, 오늘 저희 후궁 중에 34번째 생일 맞으신 후궁 계시네요. 원빈마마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Wow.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한다는 뜻이죠? 그 케이크 저도 좀 주실 거죠?
네, 오늘 원빈의 생일을 맞이해서 특별히 입장권을 받지 않겠습니다. 대신 원빈에게 달콤한 키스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니, 다 어디 가시?
저것들 앉을 밤만 세우고 가네 그냥. 어? 내 처소밖에 까꾸로 꽂아서 세워놓을까 보다 그냥.
마마 진정하십시오, 마마.
어? 왜?
마마, 저희들이 있지 않사옵니까?
뭐니까 뭐?
이게 마마가 갖고 싶던 걸 제가 선물로 갖고 왔사옵니다.
그게 뭡니까?
발랑가인 17년산이옵니다.
발랑가인 17년!
입이 떡 벌어지지요, 마마.
아니, 그 면세점에서도 못 구했던 건데.
마마.
일단 한번 자셔봅시다. 응? 계세요? Anybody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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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누가 먹었어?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마마 저 술 안 먹었사옵니다.
먹고 자식은 뭘 처먹었어 지금? 너 속에서 뭐 삭히니 지금? 어? 아황산 가스 냄새가 나. 어? 어떡할 거야? 어? 눈이 막 시굽다. 어? 녹색 연기가 나왔어 지금. 어? 잠시 검문이. 시계 임마. 어쭈 시계. 시계 임마 이렇게.
마마.
아, 아까 네 방에서 먹었던 게 이거구나. 난 무슨 결명자인 줄 알았어. 서양술은 영 밍밍해.
아유,
내 입맛엔 역시 쇠주. 하여튼 선물 참 잘 받았습니다. 응? 근데 너는 아무것도 준비 안 했어 지금. 응? 어떡할 거야? 제일 많이 처먹는 게 지금 아무것도.
마마, 제가 어찌 준비를 하지 않았겠사옵니까?
응?
저 마마를 위해서 생일 축하 송을 준비했사옵니다.
노래를요? 역시 미사리 출신이라 다릅니다. 예?
라이브 주막 출신 아닙니까?
라이브 주마 뭐 땀을 싸고 있습니까 지금?
아침이 오는 소리에 문득 잠에서 깨어 내 품 안에 잠든 너에게 워우워우.
돼지 사냥해
마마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김상궁은 이것 때문에 새벽부터 아침 해가 뜰 때까지 연습.
아침 해가 빛나는 끝이 없는 싸다구 맑은 공기. 아!
엄마, 엄마,
광대를 쳤습니다.
언년아,
아빠?
너의 손등은 특별하단다.
아빠.
계속 날리다 보면 너도 언젠간 불꽃 싸다구를 날릴 수 있을 거야.
아빠!
엄마, 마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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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싸다가
불꽃 싸다구!
주상 전환합시오.
주상전화 납시온다.
원빈, 그 오늘이 원빈 생일이라고 들었습니다.
항송하옵니다.
헌해관, 그 준비한 걸 주시지요.
야, <laughs> 안 가져왔어요. 똥만 들고 왔는데.
여봐라, 이리 들라하여라.
아이고, 무슨 진귀한 물건이길래 저리 장정내시.
저의 선물입니다. <laughs> 생일빵!
불꽃 싸다구! 전하!